자, 일단 우리가 여태까지 만든 그 ALU, 그러니까 4bit ALU 만들고 그거 확장해서 8bit ALU 만들었었는데요. 4bit ALU 이렇게 그냥 숙제했던 거 다 모은 것이고, 얘를 이제 8비트로 확장한 거, 실제로 8bit CPU에 쓸 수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었죠. 여기서는 이제 이런 arithmetic unit 같은 것도 전부 다 이렇게 8비트로 예, 만들었습니다. 물론 내부적으로는 여기 4비트 arithmetic unit을 이렇게 이용하고 뭐 logic unit도 그냥 연결하고 뭐 shifter 역시도 뭐 이런 식으로 연결해 가지고 썼는데 요 ALU 자체는 이렇게 병렬적으로 연결하기가 좀 힘들죠. 이번에는 한번 16비트 ALU를 만드는데 요 8비트 ALU 두 개를 연결해 가지고 16비트 ALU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8비트 ALU를 그냥은 뭐 쓰는 거 문제가 없는데, 생각해보면요. logic unit은 그냥 연결하면 되고 이 arithmetic unit 쪽은 cash in이 요 컨트롤의 맨 그 마지막 비트 0번 비트로 들어오고 그리고 Carry out이 여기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shifter는 여기 shift left in, shift right in에 해당하는 게 이렇게 0을 그냥 주게 돼 있죠. 이렇게 되면은 연결할 수 없으니까 여기 left in, right in 같은 걸 외부로 빼서 단자로 만들어 놔야지 아마도 이 8비트 ALU를 연결해서 16비트 혹은 그 이상의 ALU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여기 8비트 ALU의 그 left in, right in 단자부터 좀 만들어 보죠. 이런 건 필요 없고 여기다 인풋을 붙여야 되는데 공간이 좁군요. 그냥 여기다 이렇게 네, 놓읍시다. 뭐 이래도 되니까 네, 이렇게 놓고 이름을 얘가 shift left in이죠. SL in. 여기랑 겹쳐서 안 보이는데 아이쿠, 네, 잠깐만요. 이걸 아예 지우고서 이름을 다시 확인해 봅시다. 여기 보면은 SL in, 예, shift left in이라고 나옵니다. Shift left in. 그래서 이름을 얘를 SL in, SL in 하고 레이블 위치를 north, 예, 그리고 얘를 SR in, shift right in 하고 이거는 south 뭐 이렇게 예, 잘 안 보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외부의 단자 위치도 좀 만들어 줘야죠. 요게 어딘가요? 요게 요 놈이 SL in, 여기 보면 아주 작게 보이는데 약간 위쪽이죠. 요게 아래쪽이니까 SL in을 위쪽에 둡시다. 지금 우리 이 비트 배치가 위쪽일수록 0번 이 비트니까 shift left in에서 그 0번 비트 쪽으로 새로운 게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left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S L in을 주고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로 16비트 그 ALU를 한번 만들어 보자면 일단 그럼 sub circuit을 하나 정의를 해서요. 16bit ALU. 여기서 일단 이 8bit ALU를 하나씩 두 개를 쓰는 걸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조금 이 정도 크기면 뭐 적당하겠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제대로 됐나요? 여기가 SR, SL in, 여기가 SR in, AB 이런 상태입니다. 자, 일단 요 ALU 두 개 적당히 배치를 하고 그리고 뭐 쉬운 것부터 막 해보죠. 어느 것부터 볼까요? 일단 16비트 입력이 두 개가 있어야 될 겁니다. 16비트 입력, 16비트 입력. 네. 그래서 복사해서 16비트 입력 하나의 이름은 A라고 하고 다른 거의 이름은 B 이렇게 줍시다. 그리고 이 16비트 입력 두 개가 사실은 이 요 8비트씩 나누어서 하위 8비트는 요놈이, 상위 8비트는 요놈이 연산하게 하면 되겠죠. Splitter 두 개를 연결을 하면 좋습니다. 이 두 개를 연결하는데 출력 나가는 비트는 16비트. 그래서 아이쿠, 뭐 약간 이상하게 잠깐 이거 버그였던가 보네요. 뭐 없어졌네요. 이렇게 연결 가능하죠. 똑같은 거 하나 이렇게 연결하고. 그래서 지금 여기 위에 쪽 요거 대충 위치를 이렇게 가게, 그리고 여기랑 요 밑에 거랑 맞게 이렇게 배치하는 게 조금은 그리기가 조금은 편하지 않을까 합니다. 즉 여기에 하위 비트가 요 A 포트, 그리고 여기 상위는 여기 A의 나머지 상위는 여기.
그리고 B 포트로 들어가는 거, 하위는 여기, 그리고 상위는 여기. 예, 일단 이렇게 하고, 예, 여기서 이제 이 shift left in, shift right in들을 연결해 줘야 되는데, 여기가 최하위 비트의 shift left in은 어차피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니까 그냥 똑같이 아까 우리 한 것처럼 비슷하게 할 수 있겠죠. 얘 이름도 shift left in. 이것도 위에다가 이렇게 뭐 편하게 north 이렇게 줍시다. 그리고 역시 여기도 shift right in, 그러니까 sr in 인데 뭐 얘도 뭐 그렇게 뭐 특별히 그럴 건 없으니, 아이고, 레이블을 이게 밑에 쪽에 하도록 줍시다. 그리고 shift 관련해서 여기에 들어가야 할 거는 일단 shift는 요 A에 들어오는 것만 나오는 형태로 되는데 A의 요 이 하위 비트의 최상위 비트가 여기로 가고 그리고 상위 바이트의 최하위 비트가 여기로 가고 그래야 되겠죠. 그래야지 여기 바이트 그러니까 shift left 하면 여기 있는 비트가 여기로 가고 right 하면 여기 있는 비트가 여기로 갈 테니까. 예. 그러니까 splitter를 쓰긴 쓰는데 약간 이상하게 써야 될 겁니다. Splitter를 8비트를 이렇게 4개 4개씩 나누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좀 0번으로 전부 다 가고, 아이고, 0번으로 전부 다 가고, 네, 요 1번, 그러니까 요 맨, 요 어디야, 최상위 비트만 하나가 밖으로 나오게, 예. 이렇게 해서 얘가 여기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 다음 똑같은 splitter를 하나를 가져다가, 아이쿠, 네, 그냥 갖다 합시다. 예. 똑같은 splitter인데 역시 최하위 비트 하나만 나가게, 예, 나머지는 다 1번으로 주고 0번 비트만 요 0으로 나오게 한 거를 여기다 달고 여기다 달고, 예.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거를 여기로 가게, 여기로 가게, 예. 이렇게 하면은 일단 shift 할 때에 요 바이트 이 단위 여기에 그 연결해 주는 거, 이거는 된 거죠. 그리고 쉬운 것도 먼저 합시다. 16비트짜리 아웃풋, 16비트짜리 아웃풋. 역시 비트 수를 16으로 줘야 되겠죠. 16, 예, 이렇게 주고 여기 역시도 splitter가 붙어야 될 겁니다. Splitter인데 방향을 이제 west를 주고 비트는 16비트, 네, 이렇게 줘서 이렇게 갖다 붙이고, 그러면 출력이 요 맨 위에 거죠. 예, 맨 위에 거 8비트, 예, 요 맨 위에 출력 위치랑 요놈의 위치를 이렇게 같게 해놓으면 그나마 조금 편하니까, 예, 이렇게 되고, 요놈의 출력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고, 네.
아, 그리고 또 넣어야 되는 게 요 select bit. 예, select bit는 4비트짜리 입력인데 생각해야 할 게 조금 좀 있습니다. select bit는 여기 4비트짜리 입력인데 이놈의 순서가 ALU 보면은 이렇게 됐었죠. 이 순서였죠. 이거 왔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 예. 그러니까 select bit의 최하위 비트가 carry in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위 ALU 여기서는 이 select bit가 그냥 뭐 그대로 가면 뭐 됩니다. 이렇게 어떻게 연결할까요? 이렇게 와서 네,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예, 그냥 가면 되는데 문제는 여기 요 상위 비트는 이 carry in이 그냥 들어가면 안 되겠죠. carry in이 여기서 나오는 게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예요. 여기 보면은 예, overflow, carry out, 이 제로 그리고 부호인데 요 carry out, carry out. 예. 요 carry out이 여기로 와서 이 중에 한 비트로 들어가 될 겁니다. 근데 그것만 다 들어가서도 문제가 되는 게 지금 8비트 ALU 구조를 보면요. 지금 요 최상위 비트, 요 3번이죠. 최상위 비트에 따라서 이게 arithmetic unit을 실행할 것이냐 아니면 이 logic unit이나 shifter를 실행할 것이냐가 결정이 되고, 왜냐하면 이 carry in은 어차피 요 logic이나 shift에서는 안 쓰니까 carry in을 가지고 0번 비트, 요놈의 mux가 여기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carry in이 0이면 logic이고 1이면 shift고 이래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잘 봐줘야 되는 게 이 S2가 0인 상태에서는 그 S2가 0, S2가 0이라는 게 arithmetic이죠. 그 상태에서는 이 carry, 요 이 뭐야 하위 바이트의 carry out이 요 carry in으로 들어가야 돼요. 상위 바이트의 carry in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S2가 1인 경우는 여기 이 컨트롤에 이 들어오는 요 입력 carry in이 그대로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둘 중 하나, 이거 혹은 이거, 이렇게 둘 중 하나가 들어가야 되죠. 일단 요 신호선을 이렇게 splitter 써가지고 네 개로 나눠 놓고 봅시다. 헷갈리니까 네 개로 나눠 놓고 4비트 이렇게 해서 나머지 요 1번, 2번 하고 3번 비트는 그냥 그대로 여기로 연결되면 되는데 0번 비트 이게 이 3번 비트가 1인 경우에는 요놈이 들어가고 0인 경우에는 요놈이 들어가야 되죠. 이럴 때 쓸 수 있는 게 뭐죠? 특정 신호에 따라서 이놈 혹은 이놈. 그때 쓸 수 있는 게 multiplexer죠. 예. 둘 중 하나 고르는 multiplexer. 우리 직접 만든 거 있죠. 2 by 1 mux. 있죠? 2 by 1 mux. 그래서 이 2 by 1 mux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요 0일 때가 여기고 그리고 1일 때가 여기고 요 놈을 골라주는 거는 이 3번 비트에 따라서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이게 바로 아이고, 얘를 조금 전체를 다 옮겨야 되겠습니다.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네, 뭐 약간 이렇게 wiring이 이상하게 되는데 아이쿠, 예. 네. 아이, 마음에 안 들게 이렇게 되네요. 네. 네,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도 지우고 네, 이렇게 합시다. 이 다음에 여기를 다시 4개를 갖다가 모아주는 요 신호를 갖다가 여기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west로 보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네. 3번은 여기로 가고 그리고 2번은 그대로 2번으로 가고 1번은 아이고 1번은 그대로 1번으로 가고. 자, 여기도 연결이 좀 안 됐죠? 예, 이렇게 됐죠. 이렇게 만들면은 지금 3번 신호에 따라서 3번 신호가 0이면은 3번이 최위원 S2죠. S2가 0이면 이게 선택이 되니까, 즉 이 뭐예요? 저기 그 arithmetic unit 연산 arithmetic unit에서 나오는 요 하위 바이트의 carry out이 요 carry in 0번 비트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 4개의 제어선을 이렇게 연결해 주면은, 예, 이러면 아마도 별 문제 없이 예, 될 겁니다. 한번 뭐 미리 테스트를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arithmetic unit을 사용할 때는 S2가 0일 때가 연산하는 상황, 이 상태고, 그리고 S1, S0의 값이 여기 AU 이쪽 보면은 0, 1, 2, 3이니까 0, 1, 즉 S1이 0이고 S0가 1일 때 덧셈을 하죠. 즉 여기서 S1이 0이고 S1이 1일 때 S1이 0이고 S0가 1, 그리고 S2가 0. 이럴 때 이 두 숫자를 더하는 게 될 겁니다. 1 더하기 1은 2 이렇게 나오죠. 여기다 한번 해보면 되죠. 여기랑 여기랑 더하면, 아이고 아이고, 네, 여기랑 더하면 네. 네, 이렇게 캐리가 이렇게 바로 넘어가게 되죠. 네, 그래서 여기하고 하위 바이트의 이 하위 바이트의 맨 왼쪽 비트가 둘 다 1이니까 요 캐리가 생기는 거죠. 이 캐리가 여기로 와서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죠. 예. 네, 연산이 문제없이 되는 것 같고, 또 shift 같은 경우는 shift는 S2가 1이고 carry가 1일 때 shifter로 동작하게 되는 거였죠. 요 8비트 ALU 보자면은 이렇게죠. S2가 1이어야지 요 밑에 게 선택되고 carry in이 1이어야지 요 밑에 게 선택되니까 요 shifter 여기 요 놈을 통해서 온 게 선택이 되죠. 이 상황에서 비트 패턴을 여기 1, 1 둘 다 이렇게 주고서 예, 그럼 여기 그대로 나오죠. 이게 0 S1, S2가 00이면 그냥 통과고 0, 1이면 shift left, 예, 문제가 없죠. 그리고 1, 10이면 shift right, 예, 이것도 문제가 없죠. 예, shifter도 제대로 동작합니다. 예, 일단 이렇게 하면 두 개의 8비트 ALU를 연결해서 이 16비트 ALU를 구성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추가적으로 상태 비트도 만들어줘야 되죠. 상태 비트가 여기 양쪽에서 다 나오는데 사실 오버플로우나 뭐 부호 같은 건 요 상위 비트만 액세스하면 되는 거죠. carry out도 역시 상위 비트만 쓰면 되고요. 제로만 이 둘 다 제로일 때 제로인 걸로 하면 되겠죠. 자, 보자면 일단 제로 flag가 순서가 보면은 여기에 오버플로우, carry out, 제로, 부호니까 요 제로 이 경우에는 여기 제로, 이것도 제로죠. 요거 두 개를 and로 엮어주면 되겠죠. AND gate. 그래서 둘 다 0일 때 0으로 되게 두 개면 되고 사이즈는 그냥 뭐 조금 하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로도 0이 오고 여기로도 0이 왔을 때 이 출력이 나오는 거, 이게 전체 제로라고 보면 되죠. 예. 이름을 이걸 제로니까 Z. 출력은 보통 F라는 이름을 쓰니까 F를 쓰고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되죠. 여긴 오버플로우, 오버플로우니까 V. 그리고 요거는 예, carry out, 예, 더 높은 자리로 나가는 carry out이니까 CO. 그리고 얘는 부호, 예, sign이니까 S. 네, 뭐 이렇게 주면은 아마 8비트 CPU랑 비슷하게 동작을 할 것이고 이 겉모양도 8비트 CPU의 그 핀 출력이랑 동일하게 하는 게 좋겠죠. 지금 겉모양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조밀조밀하게 되어 있죠. 8비트 CPU의 경우와 동일하게 좀 맞춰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8비트 CPU에 어떻게 되는지 보려면 여기서 보면 되죠. 8비트 CPU에 여기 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니까 저렇게 칸을 좀 키워주고 이렇게 컨트롤이랑 같이 누르면 이렇게 격자에 맞춰가지고 딱딱 맞춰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고 자, 요놈이 지금 예, shift left in인데 여기 왼쪽 구석에 왼쪽 위에 있는 게 보이죠? shift left in 올려주고 요놈이 A, 요게 B, 이게 shift right in, 컨트롤 이렇게 8비트 ALU도 이런 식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여기 나가는 flag 순서도 8비트 ALU랑 동일하게 맞춰주면 되겠죠? 8비트 ALU의 이 flag 나가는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보면은 여기에 overflow, 그 다음이 carry out, 그 다음이 제로, 그 다음이 sign 이었습니다. 이 순서대로 맞춰주면 되겠죠. 자, 오버플로우가 어느 걸까요? 이걸 한번 찍어보자면, 아이고 아이고. 네, 요게 그 일단 출력, 예, 이 그 출력 나오는 게 제일 왼쪽인 거는 뭐 맞았죠. 다음이 요게 제로가 저 밑에서 두 번째니까 좀 이렇게 빼놓고 오버플로우가 먼저 나오는 거였죠. 이게 오버플로우죠. 여기 작게 보이는 그림에 보면은 예, 나옵니다. 예, 오버플로우가 하나 올리고 그 다음 게 요게 carry out, 예, carry out이 요 다음이었고 그리고 제로가 그 다음에 들어가고 예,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게 예, 부호, 사인. 예. 이렇게 해주면 아마도 그리고 전체 레이블도 이렇게 16 ALU 이렇게 주면은 아마도 다른 데서 사용할 때 이 8비트 ALU랑 거의 동일한 모양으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여기다 메인에서 한번 시험 삼아 찍어볼까요? 8bit ALU, 8bit ALU, 예. 그리고 16bit ALU. 아마 겉모양은 거의 비슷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순서가 예, 출력, 그리고 오버플로우, carry out, 제로, 사인. 여기도 여기 출력, 예, 오버플로우, carry out, 제로, 사인. 그리고 여기에 예, 이 shift left in, shift right in. 예, 동일하죠? shift left in, shift right in. 예, A, B, 예, A, B. 그러니까 겉모양은 거의 동일하게 매치하면서 이 16비트 ALU를 만들었습니다. 아까 테스트한 것도 문제가 없었죠. 그래서 이 16비트 ALU를 가지고 우리 16비트 16비트짜리 그 single cycle machine 그런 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계속 진행됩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입니다.